이번 덱은 디지털 버그입니다. 듀얼링크스 메타에서 덱에 에스알 이상 한 장도 없는 아주 저렴한 decklist를 발견해서 영상으로 올립니다. 장점은 아주 저렴하다. 그리고 수비 표시 상대로 강하다. 단점은 티어 덱들에 비해서 그만큼 강하지 않다. 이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스킬 파밍 못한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 양해를 구합니다. 스킬은 오버레이 리제너레이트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아직 파밍을 못했고요. 페이 마법카드 한 장을 자신의 엑시즈 몬스터의 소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버그 엑시즈 몬스터들은 엑시즈 소재 두 장을 쓰고 엑시즈 몬스터 위에 얹어서 소환이 가능해서 에이스 몬스터인 라이노세버스까지 편하게 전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카드 효과 대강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메인덱 몬스터들은 수비 표시로 변하면서 발동하는 효과와 엑시즈 소재로 쓰였을 때 발동하는 효과를 공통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웹솔더, 자신 필드의 앞면 표시, 공격 표시 몬스터를 수비 표시로 변경하고 패에서 곤충족 삼 레벨 몬스터 특수 소환합니다. 이 카드를 소재로 엑시즈 소환에 성공하면 상대 필드 모든 앞면 표시 몬스터들은 수비 표시가 되고 수비력 영이 됩니다. 앞면 공격 표시인 이 카드가 수비 표시가 되면 덱에서 곤충족 삼 레벨 몬스터를 수비 표시로 특수 소환합니다. 엑시즈 소환한 몬스터는 상대 필드 모든 수비 표시 몬스터에게 일 회 공격 가능합니다. 이 친구는 자기 혼자는 효과 발동을 못하고 어스퀘이크 같은 카드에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이 카드가 앞면 표시, 공격 표시로 존재하면 자신 묘지의 곤충족 삼 레벨 몬스터를 대상으로 발동, 이 카드를 수비 표시로 하고 대상 몬스터를 수비 표시로 특수 소환합니다. 엑시즈 소환한 몬스터는 수비 표시 몬스터와 전투 시 상대의 마법 함정 몬스터 효과를 막습니다. 상대 필드 앞면 표시 몬스터를 뒷면으로 하고 필드 마법을 주인의 패로 올릴 수 있습니다. 상대의 강력한 몬스터를 견제하고 필드 마법도 견제할 수 있습니다. 필드의 모든 앞면 표시 몬스터를 수비 표시로 합니다. 센티비트의 효과를 발동할 수도 있고 상대 몬스터도 수비 표시로 해서 디지털버그 엑시즈 몬스터들의 강한 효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신 필드의 곤충족 엑시즈 몬스터를 대상으로 발동. 그 몬스터의 플러스 마이너스 이 랭크의 엑시즈 몬스터를 겹쳐서 소환할 수 있습니다. 네, 곤충족이어야 되고요. 깜짝 킬각을 볼 수도 있고 라이노 세버스 올려서 상대 몬스터를 견제할 수도 있습니다. 묘지의 곤충족 삼 레벨 몬스터 두 장을 대상으로 발동. 그 몬스터를 특수 소환합니다. 특수 소환된 몬스터 효과는 무효가 되고요. 그리고 묘지의 이 카드와 곤충족 엑시즈 몬스터를 제외하고 발동합니다. 자신 필드 곤충족 삼 레벨 몬스터의 레벨이 턴 종료 시까지 제외한 엑시즈 몬스터 랭크와 같게 됩니다. 편하게 오 랭크, 칠 랭크 엑시즈 소환을 도와줍니다. 디지털버그 엑스트라 몬스터들은 공통으로 곤충족 엑시즈 몬스터의 소재 두 개를 쓰고 그 위에 얹어서 소환이 가능합니다. 오 랭크, 육 랭크 엑시즈 곤충족 몬스터를 소재를 두 개를 없애고 겹쳐서 소환합니다. 우선 관통 효과가 있고요. 프리 체인으로 이 카드 엑시즈 소재를 하나 사용해서 상대 필드의 수비력이 가장 높은 몬스터를 전부 파괴합니다. 비대상 파괴 효과라서 상당히 강한 편입니다. 상대 턴에도 발동할 수 있습니다. 삼 랭크, 사 랭크 곤충족 엑시즈에 얹어서 소환이 가능하고 한 턴에 한번 소재 하나를 쓰고 상대 필드 수비 표시 몬스터를 덱으로 되돌립니다. 그리고 한 턴에 한번 필드 몬스터의 표시 형식이 변했을 때 자신 묘지의 곤충족 몬스터를 소재로 쓸 수 있습니다. 이 카드에 엑시즈 소재 두 장을 쓰고 상대 필드 몬스터의 표시 형식을 바꾸고 턴 종료까지 효과를 무효로 합니다. 상대 턴에도 발동 가능하고요. 전투로 상대 몬스터를 파괴하고 묘지로 보내면 이 카드의 엑시즈 소재로 쓸 수 있습니다. 몇 달 전에 오노마토랑 썬더 드래곤 때문에 억울하게 이제한을 당했습니다. 핵심 카드 한 장을 뽑기는 조금 애매하고 에이스 몬스터는 라이노 세버스입니다. 관통 효과와 프리 체인으로 비대상 파괴 효과가 있어서 강력한 몬스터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레시피에 있는 카드들은 숲의 동료는 트레이더, 나머지 카드들은 전부 다 인피니티 레이 박스에서 얻을 수 있고 레어도도 낮아서 아주 저렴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엄청 강하진 않지만 저렴하게 서브 덱 마련해보고 싶다면 조심스럽게 추천드립니다. 이번 상대는 썬더 드래곤입니다. 센티비트 일반 소환하고 어스퀘이크 발동, 수비 표시가 되면서 덱에서 웹솔도 특수 소환했습니다. 필드의 재료로 스카라디에이터 엑시즈 소환, 그리고 스카라디에이터 위에 얹어서 코어비지 소환하고 버그 시그널 세트하고 턴 넘겼습니다. 원군 라이덴으로 덤핑을 하네요. 상대 묘지에 혼혼용 재료가 꽤 많아서 버그 시그널을 미리 써버렸습니다. End phase에 라이노세버스 효과로 라이덴 파괴시켰습니다. 커쿤댄서 일반 소환하고 묘지에 센티비트 특수 소환합니다. 필드의 소재로 스카라디에이터 엑시즈 소환. 상대가 패트랩이 없어서 쉽게 이겼습니다. 이번 상대는 매지션걸입니다. 매지션걸 몬스터들은 공격 대상이나 효과 대상이 되면 귀찮은 효과가 있는데 디지털 버그는 그런 효과를 어느 정도 막을 수 있습니다. 베리 매지션걸 소환하고 베리 매지션걸 서치, 그리고 턴 넘겼습니다. 웹솔더 일반 소환, 웹솔더 효과로 수비 표시로 바꾸고 패에 커쿤댄서 특수 소환, 두 장을 소재로 스카라디에이터 뽑았습니다. 여기에서 웹솔더를 소재로 엑시즈 소환에 성공하면 상대 필드 앞면 표시 몬스터가 다 수비 표시가 되고 수비력이 영이 됩니다. 커쿤댄서를 엑시즈 소재로 가지고 있는 몬스터가 수비 표시 몬스터 공격하면 상대의 몬스터 마법 함정 효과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킬을 활용했다면 여기서 바로 라이노세버스까지 올릴 수 있었겠네요.
그리고 전투로 파괴한 몬스터를 이 카드의 엑시즈 소재로 사용했습니다. 베리 매지션 걸 소환하고 레몬 매지션 걸 서치, 그리고 턴 넘겼습니다. 센티비트 일반 소환하고 어스퀘이크 발동, 모두 수비 표시로 바뀌고 센티비트 효과로 덱에서 코쿤댄서 소환, 스카라디에이터 소환해주고 첫번째 스카라디에이터를 코어 비지로 올리고 라이노세버스까지 올려줍니다. 아까 전과 마찬가지로 코쿤댄서 덕분에 매지션 걸 효과를 막았습니다. 베리 매지션 걸 소환하고 애플 매지션 걸 서치, 그리고 그냥 융합을 발동했습니다. 패 소재가 부족하겠거니 하고 라이노세버스 효과를 썼는데 패 마법사족이 네 장뿐이었는지 항복하고 나갔네요. 이번 상대는 초융합 가제트입니다. 골드 가제트, 실버 가제트를 축으로 사축 엑시즈하는 덱입니다. 센티비트 일반 소환, 어스케이크 발동해서 수비 표시로 하고 덱에서 코쿤댄서 특수 소환, 스카라디에이터 엑시즈 소환하고 코어 비지까지 바로 올렸습니다. 버그 시그널 세트하고 턴 종료. 레드 가제트로 옐로 가제트 서치해오고 한 장 세트하고 턴 종료. 센티비트 일반 소환하고 전투합니다. 필드 비워주고 버그 시그널로 라이노세버스 올려서 킬각을 봤는데 카이트로이드가 나왔네요. 옐로 가제트 일반 소환하고 그린 가제트 서치, 그리고 턴 넘겼습니다. 센티비트를 수비 표시로 바꾸면서 웹솔더 특수 소환, 그리고 소재로 스카라디에이터를 뽑으면서 웹솔더 효과로 옐로 가제트가 수비 표시가 되고 수비력이 영이 됩니다. 상대의 묘지에 카이트로이드가 있기 때문에 직접 공격은 막을 수 있지만 관통 공격은 막을 수 없기 때문에 그걸로 킬각을 봤습니다. 끝나고 덱 리스트 보니까 세트 카드는 신의 충고였을 것 같고요. 그리고 상대가 실버 가제트랑 골드 가제트가 안 나와서 많이 약했네요. 영상 올리고 영 찜찜해서 스킬 파밍 해왔습니다. 상대는 해피레이디고요.
마음 한 장 세트하고 턴 종료. 웹솔더 일반 소환, 웹솔더 효과로 패 센티비트 특수 소환합니다. 필드의 소재로 스카라디에이터 소환. 배 한번 쬐습니다. 퍼퓨머 효과 발동에 스카라디에이터 효과로 퍼퓨머 효과 무효화했습니다. 커쿤댄서 일반 소환, 묘지의 웹솔더 소생시킵니다. 스카라디에이터 엑시즈 소환, 그 위에 코어비지 올려줍니다. 그 다음 스킬 발동해서 라이노세버스까지 올립니다. 홀리라이프 배리어 덕에 한 턴 버텼네요. 만화경 발동해서 에스씨 뽑는 상대. 에스씨 소환 성공하자마자 라이노세버스로 파괴했습니다. 상대가 만화경을 다시 가져왔지만 패에 마함이 없어서 포기하고 나갔습니다. 이번 상대는 백룡입니다. 웹솔더 일반 소환, 효과로 패 센티비트 특수 소환합니다. 스카라디에이터 엑시즈 소환, 그 위에 코어비지 얹어서 소환해줍니다. 그 뒤 스킬 발동, 소재 하나를 넣고 라이노세버스까지 올렸습니다. 아백룡 효과 선언하기 전에 라이노세버스 효과 발동. 상대는 묘지의 백석으로 아백룡을 다시 가져가네요. 고대의 룰로 백룡이 나오겠거니 했는데 하얀 용룡이 나와서 버그 이머전시 제외돼버렸습니다. 이 카드는 묘지에 있을 때 좋은데. 전투로 라이노세버스 파괴됐습니다. 필드의 재료로 스카라디에이터 엑시즈 소환, 그 위에 코어비지 얹어서 소환했습니다. 여기에서 버그 시그널을 들고 있다가 써버릴까 아니면 세트해둘까 고민을 좀 많이 했었는데 인가절단 같은 거 있을 것 같아서 그때 쓰려고 한 턴 아껴봤습니다.
상대는 또 아백룡 소환하네요. 아백룡 파괴효과 지정해 버그 시그널로 회피해줍니다. 라이노세버스 올리고요. 상대 end phase에 파괴해줍니다. 콘덴서 일반 소환, 묘지에 센티비트 소생, 스카라디에이터 엑시즈 소환합니다. 세트카드는 에너미 컨트롤러였네요. 상대는 드로운이 괜찮은지 백룡을 뽑아서 스킬 발동했습니다. 쌍폭 열용 나왔지만 라이노세버스 효과로 가볍게 처리해줍니다.